안녕하세요. 신동역TV입니다. 오늘은 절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첫 번째, 핸드폰 요금을 줄이는 방법으로서는 알뜰폰과 이제 3사 LG, KT, SK 뭐 좀 저렴한 요금제를 쓰면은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알뜰폰 같은 경우 부모님이 지금 아버지 어머니께서 지금 핸드폰 한 개를 사용하시는데 기본 요금 1,100원입니다. 쓰는 만큼 요금이 부과되고, 그리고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KT 알뜰폰을 사용하고 있는데 기본 요금이 7,700원입니다. 세금 뭐 부가가치세 다 포함해서. 근데 이제 주어지는 것은 1기가. 1기가를 다 쓰고 난 다음에 속도 제어해 가지고 1메가 bps로 이제 거기 주어집니다. 근데 유튜브나 카톡 뭐 이런 거 뭐 보내고 하는 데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. 단지 영상을 업로드 할 때 속도가 한 10분 같은 경우 1시간 걸립니다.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집에 와가지고 이제 와이파이로 하기 때문에 뭐 빠릅니다. 전에 저 같은 경우 지금 한 5, 6만원 정도 무제한으로 썼을 때 뭐 30기가 주어지고 뭐 LG U 플러스를 썼었는데 30기가가 주어지고 속도 제어해 가지고 5메가 bps로 사용을 했습니다. 근데 사용해 보면 영상이라든지 이런 거 업로드 할 때 뭐 속도가 늦습니다. 그 와이파이한테는 못 따라갑니다. 그래가지고 LG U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할인하고 이렇게 뭐 빵집이라든지 파리바게뜨라든지 GS25C 같은데 이런데 할인 10% 하는 게 거기 있습니다. 적립. 그래가지고 지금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는 25,000짜리 사용하고 있습니다. 3.5기가 주어지고 그리고 이제 속도 제어해 가지고 1메가 bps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그러니까 통신요금이 지금 종전에 한 10만원 정도 나왔습니다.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7,700원, 1,100원, 저 같은 경우 25,000원에서 한 3만 얼마니? 3만 7, 8천원 정도 나오는가? 그래가지고 많은 절약을 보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보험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험은 전에는 이제 보험료가 2인 가족 기준에서 한 달에 한 40만원씩 나갔습니다. 근데 지금은 한 5만원 정도 일단 실비는 있어야 되고 운전자 보험하고 자동차 보험은 필히 가입해야 됩니다. 뭐 나머지 이런 암보험 이런 거는 가족력이 있은 경우 말고는 저 개인적인 생각일 때 들어갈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암 같은 경우 남자 기준 한 65세부터 암 걸릴 확률이 1%가 넘는다 합니다. 여자는 70세. 그 전까지는 돈만 내는 하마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운전자 보험, 뭐 자동차 보험 같은 건 특히 뭐 무조건 들어야 하니까 해야 되고, 운전자 보험 같은 경우에 뭐 12,000원 정도만 내면은 1억 정도 사망했을 때 뭐 대비가 되니까 가성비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실비 같은 경우에는 우체국 해가지고 요새 4세대로 해서 지금 22,000원 정도 내고 있습니다. 1년마다 이렇게 뭐 계속 갱신되는데 저는 뭐 딱히 병원도 뭐 갈 일도 없고 해서 종전에는 돈 많이 냈습니다. <laughs> 근데 지금은 이렇게 하니까 한 달에 이렇게 보험으로 나가는 돈이 몇만 원밖에 안 되고 나머지 한 뭐 30, 한 3, 40만 원 정도 가까이 되는 돈을 절약할 수 있고 저축도 할 수 있어 가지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다른 분들은 뭐 좀 가족력이 있고 하면은 뭐 보험은 조금 들어야 하겠지만 특히 뭐 건강하시면은 특히 60세 전까지는 올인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. 그러면 세 번째는 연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연금은 지극히 지금 수익률이 낮습니다. 그리고 단점이 연금이 그 돈이 잠긴다는 뜻이고 한 15년 뭐 20년씩 돈이 묶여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한 10년 전, 20년 전 짜장면 가격이나 지금의 짜장면 가격이 틀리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그 행위라고 봅니다. 저도 연금을 삼성화재 뭐 1년에 한 1,000만 원, 2천만 원씩 냈는데 다 해지했습니다. <laughs> 물가 상승률분에 우리가 연금을 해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이나 이런 것이 마이너스입니다. 손해입니다. 손해. 저는 절대 연금으로 재테크 안 합니다. 절대로. 그리고 네 번째는 생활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서 재래시장을 이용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온누리 상품권 같은 거 상품권을 해가지고 5% 뭐 저는 집이 창원이니까 차랑사랑 상품권을 사서 5% 7% 할인을 받아가지고 5일장이라든지 일요일날 아침에 가면은 시장에 가면은 뭐 쓰는 장에 가면은 물건이 쌉니다. 그런 곳에 이제 직접 뭐 장을 봐서 그리고 직접 집에서 해 먹습니다. 외식은 가능한 특별한 뭐 행사 아닌 곳은 외식을 하지 않습니다. 그렇게 하면은 뭐 외식에 요새 보면은 뭐 냉면 한 그릇 또 10,000원씩 만 몇천 원씩 하지 않습니까? 집에서 뭐 짜장면도 뭐 예를 들어 6,000원씩 이렇게 한다면은 여기는 뭐 6,000원 정도 하거든요. 그런데 서울에는 뭐 8,000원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집에서 뭐 짜파게티나 하나나 뭐 이렇게 오이 좀 썰어 뭐 1,000원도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해먹으면 생활비 많이 아낍니다. 그러면 다섯 번째는 대중교통 이용하기입니다. 자전거, 뭐 가까운 거리는 자전거를 타고, 그렇게 하면은 뭐 택시는 안 타기, 그러면 또 사소한 것도 아낄 수 있고 좋습니다. 여섯 번째는 술, 담배, 커피. 건강을 위해서 이 세 가지를 뭐 줄이든지 끊게 되면은 경제적으로 도움이 됩니다. 저는 이걸 실천하고 있습니다. 나이가 한 50이 넘어가면 갈수록 특히 이제 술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암에 뭐 관련된 뭐 전문 박사가 이야기하시기를 우리 몸에는 나쁜 균이 50%가 있고 좋은 균이 50% 균이 있답니다. 술을 먹게 되면은 좋은 균이 아니고 나쁜 균을 다 좋은 균을 다 죽이기 때문에 암이 많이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리고 일곱 번째, 차입니다. 차. 차는 큰 돈이 많이 나가게 만드는 물 먹는 하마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새 차 산 적도 없지만 차를 사면은 한 중고차로 한 7, 8년 된 거 대형차를 삽니다. 한 새 차 기준 한 5천만 원 했는데 한 7, 8년 되면은 그 차 가격이 1,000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리고 요새 현대자동차 차 잘 만듭니다. 저도 뭐 현대자동차 계열사에 근무하고 있지만 엔진 튼튼하고 좋습니다. 한 15년, 20년 끄떡 없습니다. 저 뭐 지금 중고차 산지 7, 8년 된 거 중고차 사가지고 지금 12년 됐는데 장고장 전혀 없습니다. 그냥 엔진 오일 한번 갈아주고 그렇게 합니다. 그러면 연간 1년에 한 5,000km 정도 타는데 다 뭐 보험료 해가지고 다 합쳐서 한 200만원 남짓 들어갑니다. 좋습니다. 그리고 차에 또 신경 쓸 필요도 없습니다. 그 뭐 특히 새 차 같은 경우 또 기스 나면 얼마나 신경 써야 되겠습니까? 그리고 그런 돈을 좀 몇 년 모아 놓으면 뭐 집 사는데 도움이 되고 좋습니다. 오늘은 뭐 딱히 한 7개까지만, 7개 정도만 이야기했는데 뭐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또 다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